안녕하세요. 돌피노tv 저스틴 강사입니다. 오늘은요, 가평으로 아이스 다이빙을 하러 왔어요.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데요. 오늘 날씨는 영하 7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. 아이스 다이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겨울에 얼음을 깨고 강 밑으로 들어가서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고 본인들이 어떤 열정을 불태우시는 그런 분들입니다. 제가 거의 한 10년째 아이스 다이빙을 하고 있는데 오늘이 가장 두꺼웠던 것 같아요. 작년 기준으로 해갖고 45cm 정도 됐었는데 오늘은 한 75cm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춥다는 얘기죠. 자, 오늘은 다이브 자이언트의 정인호 대표님을 모셔왔습니다. 대표님, 아이스 다이빙은 어떤 건가요?
아이스 다이빙은 역대급 우리가 오픈워터에서 보여줬던 그 반한 세상, 대신 넓은 세상에서의 다이빙을 이 계절적인 요인으로 이게 움츠러들고 있는 그런 겨울 동계 어떤 활동으로서 협소한 공간에서 그 다음에 그 빛이 없는 공간에서 얼음 밑에 또 한 세계를 구경할 수 있는 게 아이스 다이빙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아이스 다이빙에 특별한 재미가 있다면 무엇인가요?
아이스 다이빙은 알다시피 그 얼음이 밑이라는 어떤 호기심이 상당히 발동하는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그 호기심에 맞는 또 실제로 들어가 보면 그 세계가 또 다른 세계가 또 펼쳐짐으로 해서 그런 매력을 갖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럼 아이스 다이빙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나요?
네, 물론 다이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뭐 다이빙인 건 확실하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와야지 할 수 있는 다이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일단 수온이 상당히 차갑고 그 다음에 거기 협소한 공간에서 어떤 밀폐된 공간처럼 느끼기 때문에 그러한 적응된 다이버가 가능합니다.
아, 잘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팀들이 릴을 쳐놓으면 릴줄에 또
네, 그 택팀이 먼저 들어가서 바닥에 릴 줄을 딱 풀어놓을 거예요. 그러면 바닥에 도착하지 마시고 그 릴줄 잘 보시고 다니십시오. 엉키시면 차분하게 푸시고, 그게 안 되시면 택팀이 아마 돌고 보다가 택팀이 아마 그 줄을 다 풀려주실 거예요. 그러실 거죠? 네. 궁금한 사항이나 뭐 질문 없으세요?
굉장히 예쁜 여자 다이버분이 아이스 다이빙을 하러 오셨어요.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요? 예쁜 여자분들도 다이빙을 하시나요?
아유, 네, <laughs> 그럼요. 네, 네, 다이빙 즐겁게 하러 왔습니다.
다이빙 하는데 힘들지는 않으세요?
네, 도와주시는 분들도 있고 함께하는 분들도 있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근데 너무 예쁘신 분이 이렇게 아이스 다이빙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다른 분들도 많이 하실 수 있겠죠?
아, 그럼요. 네.
권장하시는 편이신가요? 여자분들이 하시기를?
그럼요. 안전사항을 숙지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버디가 있다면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와, 역시 얼굴 예쁘신 분들은 말도 예쁘게 하신다고 하는 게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굉장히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좋고 맛있는 것도 많습니다. 여러분들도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은 꼭 아이스 다이빙에 참여하시기 바래요. 아셨죠?